여러분, 요즘 혹시 돈 걱정 많으신가요? 갑자기 어디선가 돈이 들어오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상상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으시죠? 계획에도 없던 수익이 생기면 정말 좋을 텐데. 나도 한 번쯤은 금전운이 터지는 시기를 맞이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다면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작 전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금전운. 이 짧은 문장이지만 진심을 담아 남기면 더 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올 거예요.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응원의 표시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 나눠볼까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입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팔월은 천간과 지지로 보면 갑신월이죠. 이 시기는 신금의 기운이 매우 강하게 작용합니다. 신금은 단단한 금속처럼 날카롭고 정제된 에너지로 금전, 재물, 거래, 계약과 아주 밀접한 성질을 가졌습니다. 특히 올해의 을목과 만나면서 이 신금이 더욱 빠르고 강하게 움직입니다. 그 결과로 돈의 흐름, 특히 외부에서 들어오는 자금이나 투자, 뜻밖의 수익 같은 형태로 일부 띠에게 몰려드는 현상이 생기게 되죠. 그럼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천이십오 년 팔월 갑신월 이 시기 금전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띠 세 가지를 하나씩 자세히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띠입니다. 바로 소띠입니다. 소띠는 참 조용한 성실함의 상징이죠. 눈에 띄지는 않지만 언제나 꾸준히 노력하고 기초를 단단히 다지며 앞으로 나아가는 띠입니다. 그런 소띠분들에게 이번 팔월은 그동안의 노력이 드디어 결실을 맺는 달입니다. 신금의 기운은 소띠에게 재물의 문을 여는 열쇠처럼 작용해요. 무엇보다도 갑신월은 소띠에게 근면과 실천이 수익으로 전환되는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특히 이런 업종에 계신 분들, 즉 부동산, 건축, 농업, 제조업처럼 시간이 걸리지만 안정적인 분야에서는 이번 달에 계약이 성사되거나 막혀있던 돈줄이 뚫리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귀인의 기운도 함께 들어오기 때문에 누군가가 자금 문제를 도와주거나 새로운 기회를 제시해주는 일이 생길 가능성도 있어요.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이 시기에 돈은 욕심내기보다는 지금까지 해온 걸 기반으로 천천히 쌓아가야 하는 돈이라는 것. 급하게 뛰어들거나 갑자기 방향을 바꾸면 오히려 흐름이 끊길 수 있어요. 성실하게 쌓아온 그 흐름을 유지하면서 한 계단씩 올라가는 전략이 가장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두 번째 띠는 바로 원숭이띠입니다. 원숭이띠는 올해 전반적으로도 기운이 강한 띠인데요. 이번 팔월 들어서면서 그 금전운이 폭발적으로 상승합니다. 신금은 원숭이띠에게 매우 익숙한 기운입니다. 자신의 재능, 두뇌 회전, 순발력을 잘 살릴 수 있는 시기죠. 이 시기 원숭이띠에게는 뜻밖의 돈, 예상치 못한 수익이 쏙 하고 들어올 수 있는 운이 들어옵니다. 단기 아르바이트, 부업, 지인과의 소규모 협업, 혹은 그동안 미뤄졌던 정산금이나 수당, 보너스처럼 작지만 확실한 돈이 생기는 구조가 만들어질 수 있어요. 특히 에스엔에스, 온라인 플랫폼, 중고거래, 디지털 콘텐츠 등 빠르게 움직이는 유통 구조 속에서 작은 돈이 모여 큰 돈이 되는 흐름이 들어옵니다. 지금까지는 이걸 해도 얼마 안 되겠지 하고 넘겼던 일이 이번 달에는 예상치 못한 성과로 돌아올 수도 있어요. 이럴 때일수록 중요한 건 작은 기회를 무시하지 않는 자세입니다. 작은 수익이라도 그걸 계속해서 반복하고 축적하면 어느새 여러분 손에 쥔 돈이 커져 있을 수 있거든요. 또한 사람들과의 연결 속에서 뜻밖의 돈 이야기가 흘러들어올 수 있으니 정보를 귀 기울여 듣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띠는 바로 용띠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용띠에게는 작은 돈이 아니라 큰 돈, 수천만 원 혹은 억 단위로 연결되는 자금 흐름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사업을 운영하는 분들이라면 투자 유치, 파트너 계약, 대형 프로젝트 수주 같은 기회가 현실로 이루어질 수 있는 운이 들어오고요. 직장인이라도 기획, 관리, 영업, 전략 업무처럼 결과에 따라 보너스나 성과급이 나오는 부서에 계신다면 이번 달 아주 좋은 흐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 용띠에게 들어오는 돈은 단순히 자기 혼자 열심히 해서 얻는 돈이 아닙니다. 사람을 통해 들어오는 돈, 즉 협업, 계약, 네트워크를 통해 들어오는 돈입니다. 그래서 더욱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계약, 문서, 조건의 명확화. 믿을 만한 사람과 함께 움직이되 꼭 확인하고 검토하고 서류로 남겨두세요. 용띠는 이번 달, 올해 전체를 통틀어 가장 큰 금전의 기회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다만 기회가 클수록 위험도 커지기 때문에 결단력과 신중함을 동시에 갖춰야 그 복을 온전히 여러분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팔월 갑신월 금전운이 강하게 터지는 띠 세 가지를 정리해보면, 첫째, 소띠 묵묵한 노력의 보상이 들어오는 시기. 둘째, 원숭이띠 뜻밖의 수익이 들어오는 기회의 달. 셋째, 용띠 외부 자금과 큰 돈이 움직이는 흐름이 시작되는 시점. 여러분의 띠도 포함되어 있었나요? 제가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띠 흐름을 보고 직접 확인해 드릴게요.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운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때를 알고 준비하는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머무는 것입니다. 이번 달 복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준비된 사람에게 그 복은 기회로 나타나고 그 기회는 돈이 되어 돌아옵니다. 여러분이 그 흐름을 타고 돈 걱정 없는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